9화 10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에피소드를 얘기하고,
그래서 감형을 받도록 하는 게 좋은지 굉장히 고민했을 것 같은데,
아이들 데려가는 산이란 말이야, 야산. 그 중에서 재미있는 에피소드 좀 골라봤어요. 먼저 1화가 재미있었죠? 1화 우리 조 변호사님 설명해 주신 어떤 내용이었는지?
아, 네. 1화는 그 할머니가 치매에 걸린 그 남편 할아버지를 이렇게 간병하면서 사는데 좀 싸움이 나가지고 의처증이 좀 심하셨어요, 그 남편분이. 그래가지고 몸싸움이 나서 이렇게 할아버지가 이렇게 넘어지시고 사망을 하시게 된, 그래서 그 할머니가 갑자기 상해 치사가 돼버리는, 예, 그런 사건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변호사들도 참 늘 이거를 경계해야 되는 게, 왠지 처음에 이제 공소사실로 봤을 때는 할머니가 이제 오래 살면서 쌓인 애증으로 남편을 때려서 했을 걸로 뻔한 사건으로 보이는데, 어떤 그 상속인의 결격 사유, 네, 그거를 들어서 할머니를 이렇게 구조, 건져낸 것은 정말 그 우영우 변호사가 이상한 변호사가 아니라 창의적이고 매우 능력 있는 변호사라는 것을 1회부터 보여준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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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변호사 하면 그 사건에만 매몰돼, 아, 형사사건이니까 형사사건에서 생각하는데 갑자기 민법을 생각한 거야. 이거 딱 보고, 야, 이 작가님 정말 <laughs> 공부 많이 하셨구나, 조사 많이 하셨구나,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쉽지 않은 거 아닙니까? 형사 사건에서 민법을 생각하는 게? 그죠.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왜냐하면 보통 어떤 사건을 하게 되면 보통 거기에만 좀 매몰될 수밖에 없고 그 관련 규정들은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하지만 사실 거기서 벗어나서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보통은 이게 좀 무난한 길로 많이 전략을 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영우 변호사 같은 사람이 현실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좀 이상한 전략을 짜면은 그 회의 단계에서 많이 이제 커트가 되기가 좀 쉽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정명석 파트너 변호사님이 그 우영우의 좀 그 독특한 면을 장점으로 잘 그걸 발현할 수 있게끔 해줘서 그게 결국에는 그 사건의 결과도 영향을 미치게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우영우 변호사도 굉장히 훌륭한, 조금 특이하지만 훌륭한 변호사이고 그 능력을 잘 살리는 정명석 변호사님도 굉장히 이 사건 전체를 잘 끌고 가는 훌륭한 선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럼 민법의 어떤 조항 때문에 이렇게 확 바뀌게 된 건가요?
예, 그 이제 민법상 상속을 원래는 받을 수 있었던 사람도 상속을 해줄 사람을 상해를 해가지고 뭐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이제 상속을 받지 못하게 돼요.
네. 네. 그렇죠.
도덕적으로도 너무 어긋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법률에 규정해 놓은, 예, 그런 조항입니다.
그러니까 우영우 변호사 그걸 딱 짚은 거 아닙니까? 할머니가 할아버지 살해할 이유가 없다. 만약 살해하면은 본인이 상속을 받지 못하는데 살해했겠느냐. 그걸 딱 기가 막히게 이제 전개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2화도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2화도 우영우 변호사의 전략이 탁월했다.
그 뭐 아주 부잣집 아들 딸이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특급 호텔에서 결혼을 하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신랑 신부 행진을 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신부 드레스가 확 흘러내린 거예요.
네. 네.
근데 하필 또 그 신부 등에는 그 관세음보살 문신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모든 하객들한테 공개가 되면서 당연히 신부 아버지는 엄청나게 망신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신랑 측 할아버지는 어이 기독교인 줄 알았는데 관세음보살 문신이 있다.
문신이 있었다. 기독교, 엄청 기독교 신자였는데.
그래서 이제 막 결혼도 이렇게 파혼이 되게 되고, 그래서 이제 화가 난 신부의 그 아버지가 이 호텔, 마침 그 신랑 쪽 집안이 운영하는 호텔이었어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여기를 상대로 손해배상 나는 무조건 10억을 받아야겠다.
네. 네.
그런 회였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 위자료인데요. 일단은 위자료 생각하는데 위자료가 많이 나와봐야 뭐 1,000에서 3,000 그 정도인데 갑자기 10억을 받아라 아니면 안 맡기겠다. 그래서 처음에 안 맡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라이벌 회사 가겠다고 하니까 맡게 됐어요. <laughs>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우 변호사가 기가 막힌 전략을 세웠죠?
예, 그 알고 보니까 이 결혼의 조건으로 도곡동에 있는 땅을 주겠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땅의 가치가 332억 원이었나요?
맞아요.
뭐 어마어마한 뭐 정말 금싸라기 땅이었나 봐요.
어마어마했어요. 네.
근데 이게 결혼을 전제로 한 증여 약정 같은 건데 결혼이 파혼이 되니까 땅도 못 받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우영우 변호사가 생각해낸 건 이거는 특별 손해고 당연히 상대방도 알고 있었으니까 이 땅을 못 받게 된 걸 그만큼을 손해로 봐서 이 땅값을 특별 손해로 청구를 하자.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아이디어를 냈죠.
일반적으로 손해배상은 이제 통상손해, 일반적인 손해, 특별손해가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손해배상 사건은 이제 통상손해를 받죠. 언제 특별손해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상대방이 알고 있어야.
알고 있었을 때.
예.
네, 일상적으로는 특별 손해까지 입증해서 받기는 좀 쉽지가 않고요.
어렵죠.
또 입증 책임이 또 있기 때문에요.
아주 어렵죠. 예. 저는 이제 이렇게 쉽게 설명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 내가 때리려는 사람이 변호사다. <laughs> 그 변호사가 그날 큰 계약을 따기로 했었어. 예를 들어서 1억짜리 계약을 지금 체결하고 했었는데 내가 폭행해가지고 그 변호사가 입원해서 계약 못하게 됐다. 그럼 폭행의 치료비가 뭐 100만 원, 그것뿐만 아니라 다쳐가지고 체결하지 못한 1억 원까지 특별한 손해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사화! 제가 또 이제 가사법 전문이니까 삼형제의 난, 이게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 사화 좀 스토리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예, 이거는 정말 그 착한 막내 아들이 동그라미 아버지 사건이었는데, 이제 동그라미 아버지가 굉장히 착하고 좀 순수하신 그런 시골에 사는 막내 아들이셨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첫째 형 동동 1과 동동 2 형이 이제 어느 날 찾아와서는 이제 동동 3한테 너 그 아버지 살아계실 때 받았던 땅 있지 않냐?
네. 네.
근데 이제 개발이 돼서 이제 보상금이 100억 넘게 나온다.
네.
그런데 원래 장남이 차남보다 그리고 차남이 셋째보다 더 상속을 많이 받는 거다.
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첫째가 이렇게 받고 둘째가 이만큼 받고 너는 뭐 20억을 받을 건데 근데 대신에 또 너가 그 세금을 다 내야 돼.
아니라, 맞아.
근데 세금이 20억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지에 그 동그라미 아버지 동동삼 씨는 오히려 빚을 지게 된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억울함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그게 사화의 핵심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 보면서 현실적으로 많이 있을 법한 사건이다.
네. 많이 있죠, 이런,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시골에 사는 어수룩한 형제 중에 한 명은 멋모르고 이렇게 이런 일을 겪을 수가 있겠구나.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영우 변호사가 지인으로 있지 않았으면은 이 동동삼 아버님과 동그라미는 그냥 지고 그냥 끝났을 것 같은 것 같습니다.
졌어요. 이길 수가 없는 사건이야. 네, 맞아요.
또 전략을 짜야겠죠. 그래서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일단은 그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듯이 특히 잘 법을 모르시는 분 있잖아요. 각서라든지 계약서 이런 거 합의서 도장 찍을 때 정말 신중하셔야 된다. 이거 한번 도장 찍으면 번복이 어려워요. 그대로 거의 재판 가서 결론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건도 원칙적으로는 좀 불공정하잖아요. 불공정하지만 그렇잖아요. 판사가 아, 이거 당신이 도장 찍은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제 와서 딴소리 한 겁니까? 이걸 처분문서라고 하거든요. 법적으로 처분문서는 뭐냐면 어떤 권리 의무 관계에 대한 그 합의서 서면에는 본인이 사인하거나 도장 찍으면 그대로 효력이 발생을 해요. 특히 개인 간의 합의서 각서는 정말로 꼼꼼하게 보시고 사인하고 하셔야지, 아, 나 모르고 사인했어요. 나중에 안 통한다. 이 문서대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영우가 신의 한 수를 냈죠. 그 신의 한 수가 뭐죠?
이거 굉장했던 게요. 사실 뭐 다른 회차들은 그래도 그 사건 안에서 뭐 이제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 해결책을 찾았다면, 예.
네. 그렇죠. 야, 이거는 저는 전혀 예상 못한 그런, 예.
와, 이거는 아예 만들어버렸어요.
야, 진짜 완전 반전이야.
새로운 사건을.
신의 한 수.
그래서 증여를 받기로 한 쪽에서 만약에 증여를 해주기로 한 그 직계 혈족한테 범죄 행위를 하면은 그 증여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데, 그래서 일부러 좀 도발을 해서, <laughs> 예, 제삿날 찾아가서 도발을 해서 이 그 동동삼 씨 가족들이 다 맞아서 폭행을 당하죠.
예.
그리고 그게 범죄가 되고, 그래서 증여 계약을 해제한 아주 기발한 건이었습니다.
아, 신의 한 수.
예.
야, 법정에서 이 조항, 이게 민법 제556조 아닙니까?
수증자가 증여자나 그 직계 혈족에 대한 범죄 행위를 했을 때는 증여자는 그 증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네.
자기들끼리밖에 알 수 없는 게 은밀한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그게 이렇게 불공정하다, 사기나 기망에 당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걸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참 이게 결론을 바꾸기 쉽지 않은 사건이었는데, 저도 이제 다음에 이런 사건을 할 때 이런 조항이 있는지 찾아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장애적.
아주 신의 한 수였습니다.
맞아요. 신의 한 수. 여기 또 이제 제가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증거를 만든다 이런 게 있거든요. 이 증거가 없으니까 이제 그 동그라미가 이제 그 둘이서 이제 얘기하면서 아, 증거도 없는데 어떻게 되니까 증거를 만들 수도 없는 게 딱 여기서 이제 고래가 보이는 거야. 우리 이제 우영우 변호사가 이제 딱 어떤 걸 깨우치면 고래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마지막으로 두 분은 이 드라마 좀 어떻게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사내 로맨스가 좋은 쪽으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극중에서 보여지는 장애인과 그 비장애인에 대한 편견도 좀 부드럽게 또 이상한 우영우의 그 플롯 전개처럼 자연스럽고 재밌게 그렇게 좀 실현되는 걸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드라마는 정말 보면 볼수록 마음이 편해요. 나쁜 사람이 없고, 예, 그래서 그런 좀 분위기가 끝까지 이어졌으면, 그래서 뭐 저는 결국에 그 친모와도 이제 좋은 관계로 다 이렇게 뉘우치고, <laughs> 예, 이 드라마 특성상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예, 좀 그렇게 좀 가족 간의 갈등도 해결이 되고, 이제 우영우 변호사는 이제 정식 사회인으로서 이렇게 더 성장해가는 그런 과정, 그리고 또 한 여성으로서 이제 또 사랑하는 남성을 만나서 이렇게 사랑에 있어서도 발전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이 드라마에서 같은 변호사로서 좀 자긍심도 느끼고 우영우 변호사 잘 됐으면 좋겠다 마음속으로 진정으로 응원하고 있고요.
아, 맞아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우리 변호사들도 의뢰인들 또 국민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우리 변호사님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